그 다음에 이번에 매개변수 미분 내 아이디어는 여기 이제 매개변수 t를 사용하고 있는 거고 뭐 세타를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매개변수 미분의 목적은 매개변수를 소거하려면 할 수도 있다. 여기지. 소거하려면 할 수도 있다. 근데 소거하지 말고 매개변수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도함수를 빠르게 구한다. 그러니까 얘도 매개변수를 소거하려면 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x가 루트 t니까 그럼 x제곱이 t야. 그럼 t제곱은 x 네 제곱이잖아. 그럼 이 새끼는 여기다 써주면 되지. 그러니까 y는 루트 x 네 제곱 더하기 일이야. 이러면 이제 매개변수가 소거된 하나의 양함수가 된 거지. 양함수. y가 어떤 x에 관한 에프엑스 형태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미분해도 돼. 이걸 미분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는 게 목적이라고. 이건 간단한 거니까 이게 매개변수가 소거가 되지만 나중엔 안 되는 것도 있어. 되게 복잡한 것도 있고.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게 dy dx잖아. 도함수. 이게 무슨 뜻인지 알지? y를 x에 대해서 미분하여라. 근데 y도 t에 관한 식이고 x도 t에 관한 식이니까 아이디어는 뭐야? 그러니까 마치 번분수처럼 dy dt 해주고, 그러니까 y를 t에 대해 미분하고 가능하지. y가 t에 관한 식이니까 얘를 t에 대해 미분할 수 있잖아. 그 다음에 dx 자리에도 dx dt. 그러니까 마치 번분수처럼. 그럼 x, dx dt라는 말은 또 x를 t에 대해 미분하라는 얘기잖아. 근데 x도 t에 관한 식이잖아. 그러니까 얘도 t에 대해서 미분하려면 할 수 있지. 그래서 약분하면 결국 원래 식이랑 똑같아지는 그런 개념이라고. 그럼 바로 해. <clears throat> 그럼 y를 또 t에 대해 미분하면 얘를 t에 대해 미분하는 거야? 이거는 거의 그냥 공식으로 외워야 된다. 참고. <clears throat> 루트 x를 미분하면 저기 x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럼 지수 내리고 일 빼주고 이렇게 정리하잖아. 그렇게 하면 두 배 루트분의 일이야. 이건 그냥 공식이야, 공식. 암기. 루트 x는 미분하면 두 배 루트분의 일이다. 외워. 두 배 루트분의 일이다. 그러면 여기는 루트 x제곱 더하기 일은, 그러니까 루트 t제곱 더하기 일은 합성으로 보여? 보여야지. 아까도 한 건데. 원래 이 자리에는 기본적인 기본 함수가 x라고. 근데 x가 아니라 x제곱 더하기 일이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t제곱 더하기 일이. 그러니까 루트를 미분하면 아, 다시 써볼게. 그러니까 dy dt는 d dt 루트 t제곱 더하기 일. 지금 이거 하라는 거잖아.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하여라. 그럼 루트는 미분하면 두 배 루트분의 일이라고. 두 배 루트분의 일인데 합성함수니까 합성되어 있는 거 일단 그대로 써주고, 여기까지가 겉 미분이라고. 겉에 거 미분. 두 배 루트분의 일 해주고, 그 다음에 합성되어 있는 요 새끼를 꺼내서 속미분을 해줘라. 그러니까 t제곱 더하기 일을 미분하면 여기다 이티를 곱하기 해줘야지. 그래서 약분하고 여기까지가 dy dt. 그럼 얘도, 얘는 뭐 간단하지. x가 루트 t인데 루트 t를 t에 대해 미분하면 이건 그냥 두 배 루트분의 일이지. 이건 합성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기본 함수의 미분이니까. 그래서 너분에 넣으면 되겠다고. 여기다 쓸까? 그러니까 정리하면 dx dt 분의 dy dt 분의 t 이렇게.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해주면 루트 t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이티 루트 t. 그래서 여기까지 해주면 되겠네. 괜찮지? 비교. 내가 아까 매개 변수 소거했을 때 이렇게 됐었나? 그지? 아까 그지? 이거 양변의 제곱해 x제곱이 t니까 x 네제곱이 t제곱이어서 여기다 x 네제곱을 넣었던 거. 이거 미분해봐. dy dx 하래. 이건 무슨 소리야? y를 x에 대해서 미분하래. y가 x에 관한 식이야. 그러니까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해. 얘도 합성함수지. 원래는 루트야, 루트. 그러니까 두 배 루트분의 일이라고. 두 배 루트 분의 합성한 거 꺼내야지. 그래서 속미분 곱하면 사 엑스 세제곱을 곱할 거야. 그럼 약분하면 이잖아. 이건 매개 변수를 소거한 거야. 근데 매개 변수를 소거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아까 t제곱이 엑스 네제곱이랑 같다고 했어. 그리고 x 세제곱인데 그 앞에 이가 있고, 그럼 그건 지금 이거지. 그럼 x 세제곱인데 x가 루트 t니까 이게 그러면 루트 t의 세제곱이잖아. 루트 t만 세 번 곱했으니까 t 루트 t라고. 그러니까 이거 둘은 같은 게 맞아. 근데 이걸 매번 확인하지 않을 거라고. 당연히 똑같을 거니까 그냥 매개 변수는 소거하지 말고 냅두고 이렇게 하자고. 그냥 이렇게. 굳이 이렇게 양함수로 바꾸지 말고. 오케이? 그 다음 이 번에 <clears throat> 어, 얘는 괜찮고, 그 다음 이 번에 그냥 바로 해. T분의 일은 미분하면 뭐야? 이것도 거의 공식 같은 건데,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하면 영이니까 곱하나 마나고 빼기 분모 미분 분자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t분의 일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일이다. 이것도 좀 외우면 좋겠어. 그럼 해봐. dy dt는 어떻게 돼? y가 분자로 가야 되니까 t 더하기 t분의 일을 t에 대해 미분하면 일 빼기 t제곱분의 일. 그 다음 x도 t에 대해서 미분해. x가 t에 관한 식이야. 그러니까 t에 대한 미분이 가능하지. 그러니까 일 부호 바꿔서 t제곱분의 일. 그래서 너분의 너지. 얘분의 얘. 오케이? 그래서 번분수는 정리해줘야 되니까 분모 분자에 t제곱을 곱한다. 그러면 분모는 t제곱 더하기 일, t제곱 더하기 일 분의 t제곱 마이너스 일. 뭐, 요 정도까지만 해주면 되겠어. 그리고 이거는 매개 변수를 소거하기가 좀 그지 같지. 그러니까 x가 t 빼기 t분의 일이니까 이걸 그러면 t는 어쩌고 저쩌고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거를 여기 자리에 넣어줘야 되는 거잖아. 쉽지 않다고. t에 t분의 일이니까. 그러니까 양쪽에 t를 곱하고 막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고 막 근의 공식을 해서 막 이거 미친 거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고. 얘도 분모는 영이 되는 게 없으니까 뭐 딱히 뭐 범위 같은 건 안 써줘도 돼. 이 두 개인가 이렇게? 응. 이렇게 두 개.